애월아낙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아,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 오랜만에 아침 요가 마치고 중문으로 미역국 먹으러 가고 있어요. 어, 생일 못 챙겨줬다고 우리 그 생존 확인하는 방, 거기서 신의 손을 가진 경희 언니가 육지 가기 전에 미역국 사준다고 해서 중문으로 미역국 먹으러 가고 있어요. 성게 미역국. <laughs> 연휴는 다들 잘 보내셨죠? 네, 저도 뭐 쉬고 먹고 자고, 네, 그렇게 즐겁게 보냈어요. 아이, 배고파. 배가 꼬르륵 꼬르륵. 오늘 아침 요가는 인요가였는데 저는 인요가가 너무 좋아요. 그 게으름뱅이들이 할 수 있는 요가예요. 천천히 움직이면서 한 자세로 이 분간, 삼 분간 머물고, 그 자세가 힘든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몸을 릴렉스하는 자세거든요. 어, 편한 그 bolster, 그러니까는 쉽게 말해서 베개처럼 생긴 큰 쿠션 위에 눕든지 엎드리든지 뭐 하여튼 그런 자세들을 이, 삼 분간 유지하면서 몸의 순환을 쫙 해내는 거라서 뭐 근육이 아프거나 그런 그 요가와는 거리가 멀어요. 그런데 이제 그 요가를 제가 한, 한 사십 회 정도를 그런 릴렉스 되는 요가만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제가 좀 다음 주부터는 어, 아시탄가나 또 비냐사나 이런 것도 하기 싫지만 좀 해서, 아, 예, 이제, 예, 살을 조금 빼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인요가는 저 혼자 와서 선생님하고 일 대일로 했거든요. 일 대일로 하면서 어디 일로 가는 건가? 이쪽인가?
잠시 후 출구입니다.
되게 좋더라고요. 일 대일로 하니까. 근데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제가 자세를 할 때 이렇게 이제 몸을 조금씩 도와주잖아요. 이렇게 끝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깜짝 놀랐대요. 제 몸을 만지고. <laughs> 젊은 사람들도 몸이 이렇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단단하고 근육도 탄탄하고 뼈가 아주 건강한 뼈라고, 너무 건강한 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이런저런 이야기, 살을 조금 빼야 된다. 아니, 살이 안 찌셨는데, 아니 너무 많이 쪘다. 나는 지금 살이 나, 너무 많이 쪄서 떡대다니까 본인이 떡대라고 <laughs> 생각하냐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떡, 지금 떡대예요? <laughs> 이러니까 웃으시더라고. 그러니까는 뭐 선생님의 기준은 살찐 게 어딘지 모르겠으나 지금도 살찌지 않았다고 하는데, 어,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무튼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 나이가 들면 살이 조금 있어야 된다 이러시길래 그, 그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이라고 표현할 때 그 나이가 도대체 몇 살이나 보일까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 나이 그렇게 안 많은데 저 나이가 얼마나 보여요? 이렇게 물었더니 많이 봐도 오십 대 중반이래요. 그리고 어, 잘 보면 오십 대 초반? 진짜 이제 밖에서 이제 이렇게 외, 외출복을 입고 있는 걸 보면 아마 사십 대까지도 보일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오십 대 후반인데 요새 살이 쪄가지고 얼굴에 주름이 없어져서 조금 젊어 보이긴 하는 것 같더라고. <laughs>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이 하는 말이 주름 이런 것도 없지만 눈빛이, 눈빛이 좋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상대를 보고 아, 이 사람이 나보다 나이가 많다 적다를 물론 얼굴도 있지만 눈빛이 굉장히 많이 좌우하는데 저보고 눈빛이 되게 젊어 보인다고. 그러니까 에너지가 좋다는 말이겠죠? 아무튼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너지가 좋아요. 제가 상당히 긍정적이고 대책 없이 낙천적이기도 하죠. 점심 미역국 맛있게 먹고 예래동의 생태공원 밑으로 내려와서 바닷가를 돌고 있어요. 여름에는 여기서 어, 자리를 하나씩 팔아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아마 평상이나 돗자리 이렇게 해서 자리를 요 칸 하나당 얼마씩 받는 모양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산책을 하고 있고요. 저 뒤에 보이는 저 회색 있죠, 건물. 저거는 옛날에 아주 오래됐대요. 여기 정말 이런 자리에는 허가를 받기가 어려운데 허가를 겨우 내서 저렇게 중국인들이 공사를 하다가 아마 멈춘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시 공사를 진행하기도 어렵고 유령도시죠. 건물이 완성되지도 않고 음, 아쉽네요. 많이 아까워요. 저 위에 산에서부터 민물이 내려와서 이렇게 바다와 만나는 곳이라고 합니다. 논짓물이라고 적어놨더라고요. 와, 파도, 바다, 파도 소리 들리죠? 확실히 서귀포라 그런지 날씨가 훨씬 따뜻해요. 미세먼지는 조금 있고요. 확실히 따뜻하긴 한가 봐요. 갯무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 유채꽃과 갯무꽃이 같이 어우러져 있네요.
야, 오늘은 야외에서 커피를 마실 거예요. 풍경 너무 좋죠. 바람도 시원하고 조금 싸늘한 기운은 있지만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요. 우리는 또 낭만을 즐기니까. <laughs> 아이고, 여기 앞에 view 좋은데 강아지 집이 하나. 아, 고양이겠네. 고양이 집이 하나 있네요. 아까 카페에서 멀리 보이던 등대까지 왔어요. 여기에서 우리는
거기 태종대. 태종대 가면 이런 느낌이다. 더 깊고 넓고.
아까 갔던 카페를 마주보고 있어요. 카페가 어디냐면 여기 딱 중간에 보이는 데 있죠? 일자로 된 유리가 보이는, 네, 저기 바깥에 앉아서 우리는 커피를 마셨어요. 야, 정말 좋은데요. 처음 와보는 데인데
먹어봐서.
옆에 있는 분이 부산의 태종대와 비교를 하네요. 음, 나 부산 시민인데 태종대 아주 멋지죠? 태종대도 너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오, 저 뒤에 딱 저 흐릿하게 보이는 저기가 산방산이에요. 그 앞에 주상절리가 보이네요.
미세먼지는 아니지?
오늘 미세먼지 안 좋대.
미세먼지 안 좋아.
미세먼지야 입 다물어야 돼.
아유, 미세먼지였구나.
<laughs> 아, 등대에서 바라보는 풍경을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등대 바로 앞에 전망대가 이렇게 있어요. 오, 이쪽은 또 아까와는 확 다른 풍경인데 아까 주상절리가 아니고 저기 박수기정이에요. 저기 되게 유명하죠. 박수기정 뒤로 네, 산방산이 보이는 거고요. 박수기정 앞에 보면 되게 유명한 카페도 있어요. 거기 피자집도 맛있는 데 있어요. 나는 오늘 내 생일이라서 언니가 미역국 사준다고 그래서 왔는데 오늘 언니 생일이래요. 몰랐어요. <laughs> 나 얌체같이 미역국 내 옆에다 두고 먹었잖아. 아, 정말.
그래가지고 있는 모습을.
아, 다시 해봐 언니. 멋진데? <laughs> 언니 영상 찍는 줄 모르고 있어. <laughs> 메롱메롱. <laughs> 똑같은 다리 하라고 지금. <laughs> 사진을 찍어줘야 돼. 오, 멋진데? 제법 멋진데? 와, 이 나무 너무 멋있어요. 아, 이거 위에서 찍어야 되는데. 저 밑에서 뿌리가 나서 요렇게 위에까지. 이쁘죠? 너무 잘 따듬어 놨다. 따듬어진 것 같아.
등대로 구경 가는 두 사람. 제주도에 사는데도 우리가 오늘 돌아보면서 하는 말이 <laughs> 우리 <laughs> 육지에서 온 관광객 같다. <laughs> 아, 근데 정말 제주에서 보는 바다와 이렇게 서귀포에서 보는 바다는 느낌 자체가 달라요. 굉장히 망망대해 같이 멀리 펼쳐진 그런 바다가 보이는 느낌이에요. 저기 중간에 하얗게 보이는 거 저거 크루즈인데 저게 강정항에 있어요. 저거 궁금해했더니 언니가 지금 크루즈 보러 가재요. 이동하겠습니다. 유채꽃이 세상에. 나 여기는 처음 가보는 것 같아.
나도 이 길을 왔 것
응, 처음 안 가볼 건데.
처음 안 가본 거야?
같긴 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혼자 여기 이제 유채꽃 많은 밑에 이 밑에
어,
막 꽃향기가
내려가면
어.
선셋?
이 밑으로 쭉 내려가면 이거 민물이거든요, 전부.
아, 선괴네.
선괴, 네.
괴,
이름도 너무, 너무 어렵다. 근데 길 이쁘다.
예. 이거,
여기 벚꽃길 한 달 있다 오면 꽃몽오리가 막 맺혀 있을 거야.
음, 예쁘겠다.
길이 자꾸 자꾸 생기는구나.
응,
그 예술의 전당 그 부근에 손반천, 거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응, 응. 길 생겼어.
길, 여기 길 가면 어디가 나와?
음, 새로 뚫렸네, 이
이게 강정천
어, 거기, 거기 나와,
길.
가는 거야, 언니?
거기 나와.
강정천?
어,
음,
아, 강전. 어, 어, 어.
강정, 강정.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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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전거 도로도 잘 해놨고.
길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그, 이 밑에 이게 뭐지, 언니?
음,
골탕, 골탕 냄새.
골탕이라 그래?
어, 아스팔트.
아, 아니, 아니야. 이 이름이 있는데. 콜타르? 아니야.
어쨌든
아무튼 도로 냄새가 나요. <laughs> 어, 이게 나의 한계예요.
아스콘. 진짜 많이 난다. 자, 이쪽에 바다.
아, 풍경 좋다.
반짝반짝.
응. 윤슬이 아주 그냥 천지의 윤슬이네.
음. 요거 하나 보면 여기까지 길이.
와, 왼쪽에 유채꽃. 어, 길 너무 멋지다.
소나무 한 그루 경치 있게.
응. 어, 이 카페 view 엄청 좋겠는데? 망망대해네, view가. <laughs>
음, 제주 카페 스르르.
스르르.
음.
팔백오 스르르르.
아, 저 가까이 났죠.
야, 저기 보인다. 저게 유람선이라는 거지?
음, 크루즈.
크루즈.
크루즈. 아이, 나 왜 오늘 왜 이렇게 촌티나니? 아, 유람선. 누가 애월아내가 아니랄까봐. 촌티 쩔어. <laughs> 와, 오늘 언니 덕분에 우리 서귀포 날씨도 이렇게 좋은데 해안가 관광 제대로 하고 있어요. 진짜 우리 육지에서 들어와서 관광하는 기분이야. 언니 생일인데 생파 제대로 미역국이 자리를 <laughs> 잘 못 찾긴 했지만 어, 되게 예쁜 여기 그 이 테이블. 아이, 아무튼 테이블 씨 생각이 안 나시. <laughs> 음, 커피향. 아, 빵. 아, 아, 이 빵들 좀 봐. 어, 소금빵. 이 카페는 벙커 모양으로 생긴 건데 이 층이 있어요. 이 층에 와서 앉았는데 이 나무 한번 봐봐요. 못 보던 나무인데 너무 감성적으로 생겼죠. 카페 앞에 하나 서 있기에 너무 잘 어울리는 나무예요. 아, 나의 일행이 저기 있다. 사진 찍어줘야지, 둘이.
크루즈 보기는
촌사람들 <laughs> 가까이서 크루즈 보러 왔어요.
이런 거 보기는 처음이야.
<laughs> 우리 남편이 크루즈 한번 타고 세계 여행하는 건데 <laughs> 할 수 있겠죠, 언젠가?
음, 어, 나도 약간 버킷 중에 하나야, 그거.
어, 버킷 중에.
어.
<laughs> 저 건너론 서귀포 시내, 그리고 이 중간에 월드컵 경기장. 우리 저쪽에서 쭉 훑어서 예쁜 길 따라 따라왔어요. 여기는 망망대해 바다가 보입니다. 오늘 아주 언니 따라다니면서, 야, 제주도 촌사람들 서귀포에 와서 <laughs> 서귀포 여행 제대로 하고 있어요. 말란 김에 오늘 저녁까지 함께 먹고 가려고요. 언니 생일인 거 몰랐던 것도 미안하고. <laughs> 야, 바닥에 이렇게 바닷속에 그림을 그려놓았어요. 우와, 바람 장난 아닙니다. 이것 좀 봐요. 크루즈 옆에 이거 이제 그거죠. 사고 나면 얘들 내려가지고 구명보트라 그러나요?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반대쪽에도 있긴 하겠죠. 이걸 갖고 다 구해낼 수 있을까요? <laughs> 와, 옆 벽면도 되게 예뻐요. 타일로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해놓았는데 색상이 되게 화려하게 그라데이션 되면서 노랑과 초록과 파랑이 어우러져 있어요.
놀고 난리 났네.
밤에 멀리서 보면, 경희 언니 집에서 보면 이게 보인대요. 불빛이 환하게 켜져서. 야, 그 나름의 또 어떤, <gasps> 이 문어 좀 봐요. 오늘 이거 한 다리 잘라가서 삶아가지고 착착착착 예쁘게 잘라서 소주 한 잔 캬. <laughs> 오리지널 제주도민의 방언, 자, 외국어 <laughs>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작.
무신 걸 먹었고 개매양 제주도에만 이신 거 먹게 말씀. 구쟁기에 보말에 옥돔 생성 또 있수다. 몸얼 범벅에 자리젯 먹을 것도 참 하용 있죠.
해석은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저 한경면 고산리에 있는 유명제과 사모님의 외국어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외국.
와, 배 끝까지 왔는데 저기 저기 문섬?
무서워.
범섬 있는 데까지 또 걸을 수 있어요. 엄청 걷는 코스가 잘 돼 있어요. 바람은 조금 불긴 하지만 춥지가 않아서. 야, 와, 멋지다. 이게 라마다 호텔보다 크다고 하네요. 어, 제주 도민의 피셜이었습니다. 아, 저 뒤로는 또 서귀포가 연결되어 있어요. 섬이. 빨간 등대도 보이고요. 오, 저 밑에는 또, 오, 실내로 되어 있는 것 같아. 저기는 뭐가 있을까? 배 내려서 이동하는 길이에요. 사람들이 내려서 이쪽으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길인가 봐요. 와, 진짜 엄청 크다. 와, 진짜 너무 크다. 가까이서 볼수록 너무 커.
난 괜찮아.
안 돼, 안 돼.
전망대 올라왔는데, 야, 바다 물빛 너무 좋다. 어, 저기가 서쪽인가 봐요. 우리 집에서 보는 거하고 <laughs> 너무 달라. <laughs> 이제 전망대를 내려와서 요렇게 돌아서 저까지 가보려고요. 엄청 멀어 보이잖아요, 영상으로. 영상으로 보는 것만큼은 멀지 않아요. 저게 군함이래요. 군함이 양쪽으로 떴어요. 애월에서 독한 여자 떴다 이래가지고 <laughs> 군함이 우리를 지키고 있어요.
저거는
쟤는 쟤하고 생긴 게 다르네. 엄청 멋지게 생겼다.
나갔다가 들어오나.
정말 군함처럼 생겼다.
제주도에 이런 데가 있다니.
여기서 보면 저 한라산까지 다 보여요. 오늘 한라산이 좀 흐려서 안 보이는데 딱 중간에, 네, 일단 한라산은 있습니다. <laughs> 확인할 순 없어요. 오늘 우리 하루 종일 데이트. 자, 저녁까지 먹고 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구찜으로. 잘 먹겠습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사 분, 열한 시에 만나서 여덟 시간을 함께 있다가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오늘 정말 바쁜 유명제과 사모님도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 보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는 전혀, 어, 우리가 알아서 갈 수 없는 예쁜 곳들을 구경시켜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하루 날 잡아가지고 또 여행하자고 일단 구두로 얘기했답니다. 음, 생각하고 기억하다 보면 또 그런 날이 오겠죠. 아무튼 불금, 저는 금요일 밤 퇴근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불금 보내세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